안녕하십니까. 우선 부담스럽게 얼굴이 드림이라 죄송합니다. 저는 2006년생이지만 입양이 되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반 입양은 성인이어도 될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생부로부터 독립이 아닌 양부모에게 입양을 원하게 된 이유는 제가 생부모, 생부에게 5살 때부터 목공으로맞아하며 중학생 때부터는 목소리 들으며 발로 밟히고 차리면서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섬세한 성격을 가진 제가 받은 충격과 상처는 타인에 비해 더욱 컸고 생모는 순육이라고 여겼기에 저는 의자의 사람조차 없었습니다. 입장에 따라 고정 맞은 거 가지고 입양되겠다고 하는 이기적인 사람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생부는 자신의 기분에 따라 저를 다르게 대하였고, 어떨 때는 자신의 분노를 저에게 풀기도 하였습니다. 입양에 바라, 제가 입양에 발언는또 다른 이유로는 제가 독립을 하고 가정을 꾸리게 된다면, 저희 가족들에게 올바른 방식의 사랑을 줄수 있다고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앞서 제가 받았던 폭력이라는 훈육이 옳지 않다는 것만 알 뿐이지 올바른 방식에 대해서는 무지하기에 제가 올바름이라는 기준을 확립시켜 줄수 있는 어른이 필요하고 또 화목한 가정 속에서 살아가며 사랑을 주는 방법을 알아가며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고 싶기 때문에 독립보다는 입양을 희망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제첫 번째 영상이 아닙니다. 중학생 때부터 꿈꾸던 입양이고 고등학생 때부터 만들어 오던 영상입니다. 성인이 되어 갑자기 막 입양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닌 저의 0대를 마치면서 지금까지 만들어온 영상입니다. 부모가 마음에 안 들어 입양을 바라는 게 아닌 용서를 하고 싶어도 못하게 제가 그들을 놓아주려는 것입니다. 일말의 사과도 반성도 없는 그들을 제가 포기하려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입양되기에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아르바이트나 구직활동을 통해 취직을 하여 일방적인 부양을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태권도 사품품증을 가지고 있기에 태권도 도장이나 경호, 보안업체 등에서 아르바이트 지원 시 합격과 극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꼭이 분야가 아니더라도 구직활동을 할 것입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음악 분야에 관한 기타 활동을 하며 부가적인 행복을 추구할 계획도 감히 구상해 놓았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신뢰를 얻어 입양되기는 힘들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제 학교생활기록부를 제공해드릴 것이며 제 행실을 몸소 직접 증명하면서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왼쪽 위점세 개를 누르면 나오는 설명란에 제 전화번호를 기재해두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상처받은 과거는 이곳에 두고 사랑이라는 치유를 받으며 가족이라는 행복을 가지고 올바른 어른으로서, 어른으로서 성장하고 싶습니다. 이기적이고 염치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중학생 때부터 바라보던 이 꿈을 아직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이상주의적인 말이지만 정말 입양이 간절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인생을 밝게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